슝. 자, 오늘의 메뉴는요. 자, 오늘의 메뉴는 친구들과 함께 처갓집 신 메뉴가 아닌 상품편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십일월 달에서요, 처갓집이 또 행사를 한대요. 특이하게 서든어택이라는 여러분들 총싸움 에프피에스 게임 아시죠? 거기에서 이 처돌이, 여기 보시는 처돌이 캐릭터가 새로 나와서 둘이 제휴를 해서 홍보를 한다고 하는데 <laughs> 거기에서 저는 본사에서 직접 제일 큰 인형을 또 마케팅팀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크기가 진짜 여러분들 어느 정도 크냐면은 뒤에 있는 처키의 거의 뭐 두세 배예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와! 오! 와, 이거 케이스만큼 뒤지게 그냥, 와, 씨, 이거 크기가요? 아니, 카메라에 안 담겨. 이 새끼 무슨 아이언맨이야? 이 새끼 빵댕이는 왜 이렇게 잘 처먹어가지고 뚱땡이야? 오, 뒤지게 이거 크네요. 지금 제가 확대를 해놔서 그렇지 실제 사이즈는 어마무시합니다. 그거 하나 있다면 여러분들 밤에 할로윈에 귀신이 와도 상당히 무섭지 않다, 뭐 그런 느낌이죠. 오늘 가격은 이만 사천 원짜리 구구 두 마리 치킨이에요. 하나는 슈프림 양념, 하나는 와락치킨이고 치즈볼은 추가했습니다. 오천 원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친구들 잘 먹을게요. 슈프림 양념 치킨 맛있나요? 처갓집 여러분들 슈프림 전설이죠. 치밥하고 뭐 많이 드시죠. 맛있는 건 아, 너무 맛있어서 쭉 먹네. 와, 손이 진짜 뭐 여러분들 멈추지를 않습니다. 이렇게 묻혔는데도요. 졸마탱.
이 와중에 제가 좋아하는 치즈볼 먹겠습니다. 분명히 세팅 시간 길은 깐따. 오늘은 처돌이까지 봤기 때문에 안 늘어나겠죠. 치즈볼. 깐따가 싫어하는 치즈볼. 하나라도 늘어나줘라 제발. 안 늘어나겠죠? 한결같이 안 늘어나는 치즈볼. 어차피 안 늘어나니까 한 입에 넣어봅니다. 아우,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요. 콜라 한 잔만 먹을게요. 맛있어서요. 감동받았어요. 안 늘어나서. 씨부랄. 아나싸샤! 다리치킨, 간장치킨. 음, 별로야. 와락은 약간 안동 찜닭 스타일로 해주는 데가 있는데 그런 데가 맛있어요. 야채 몇 개 더 두르고. 그러고 보니까 나 콜라도 안 따랐네. 치즈볼 미워서. 미안합니다. 콜라 한 번만 따르고 갈게요. 와, 이거는 윤기가 상당히 좀 뽀얀하면서 뭔가 빛깔이 나네요.
음. 아, 치킨 먹으면 이 병신 이쑤시개 그냥. 에휴, 귀찮아, 씨부라, 이 새끼. 한 번만 더 먹고요. 솔직히 슈프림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슈프림으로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 아우, 빡슬러. 맛있게 못 처먹었다, 이 씨부랄로마. 일부러 제가 맛있게 먹을 염병 들었거든요. 하나도 그냥 윤기가 안 나. 아유. 아우, 빡실어. 짭조름함은 있는데 이 집 와락은 제 스타일이 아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와락은 여러분들 진짜 잘하는 지점에서 꼭 드시면은 간장치킨의 거의 베스트예요. 이번에는 예, 노-, 놀라신 분들 있어요? 미안합니다. 예, 잠 좀 깨시라고 새벽반이라. 아, 미안해요. 예, 계속 먹을게요. 달걀 끝부분은 진짜 뭐 여러분들 바삭하면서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는 거는 한 번 더. 음. 아, 밥 갖고 올 걸 그랬네요. 밥 땡겨요. 옆에 계란인가요? 안 먹으려고 했는데. 그래서 치즈볼 한번 먹어드릴게요. 옆에는 치즈볼입니다. 또 안 드러나겠죠.
그는 늘어나지 않았다. 치즈볼. <clears throat> 콜라 한 모금만 먹겠습니다. 콜라까지 맛없게 하는 마법 치즈볼. 슈프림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슈프림! 미안해요 친구들. 오늘 신났네. 제가 왜 이렇게 신났을까요? 치즈볼을 먹어서 그런가. 음, 진짜 맛있다. 아니 형, 페리카나 양념이랑 처갓집 양념 뭐가 더 나아? 나 세 번째야. 솔직하게 폐갓집을 좀 더 선호하긴, 아, 폐갓집이래. <laughs> 폐갓집은 뭐야? 나 진짜 페리카나 존나 싫어하나 보다. <laughs> 여러분들 제가 페리카나 조회수 최초로 백만 넘은 사람이거든요? 네, 유튜브에서. 진짜 거의 내가 일 등이고. 근데 한 번도 연락을 안 해. 그래가지고 미워졌어. 나 내 마음속에 <laughs> 일 등은 영원한 처갓집이야. 그래, 사람이 이렇게 서운하게 하면 안 돼. 저는 <laughs> 폐갓집이 아닌 처갓집을 일 위로 치겠습니다. 이 와중에 또 날개가 있네요.
깻잎치킨 한번 먹어줘. 깻잎치킨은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저희 집 근처는 없고요. 옆옆 동네에 있는데 배달이 되는지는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깻잎치킨 인터넷 사이트로 봤는데 깻잎이 뭐 이렇게 싸서 먹는 게 아니고 그 튀김옷에 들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크게 뭐 이렇게 신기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깻잎치킨은요. 제발 부탁하지. 내가 한번 찾아볼게. 치킨이 때문에. 와, 오랜만에 처갓집 먹으니까 그냥 텐션 지리네. 진심 맛있네요. Very good. 아, 시원하다. 와락치킨. 옛날에 스프라이트 항상 올라와 있었는데 그 팬이 다들 선물해준 거예요. 너무 많이 선물해 주셔가지고 터치가 안 될 정도로 집에 많았어요. 막 누구한테 줬는데도 불구하고 집에 창고에 막 유통기한이 지날 때까지 양이 많았어요. 그 스프라이트가 어느 정도의 양이었냐면은, 그래서 항상 이제 올려놓고 먹었는데 뭐 좋아한다고 하기보다는 그냥 그 당시에 그게 재방송 뭐 유행이었어요. 그냥. 그래서 그렇게 많이 먹었다는 거. 와, 깐따삐야 오랜만이다. 고일 때 본 것 같은데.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일 때 봤으면 이제 좀 자지에 털 좀 났겠구만. 음, 어서 오고. 빗질 좀 하고. 참 이렇게 오랫동안 본 친구들이 찾아온다는 게 참 고맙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네요. 아유, 꾸덕꾸덕해. 거기 빗질도 해요. 뭐 자지에 빗질하냐고? 너가 한번 해봐. 나한테 논문으로 제출해. 알았지? 피피티로 유에스비 떠서.
아니 형 나이 좀 적당히 숨겨. 이십 대 후반이면서. 아, 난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뱀파이어 치킨 댓글에서도 그렇고 이 형 나이는 뱀파이어다 하는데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똑같이 늙었고 캠빨도 있고요. 아, 여러분들하고 그냥 자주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제 나이가 뭐 여러분들 많게 하면서까지 뭐 아무튼 뭐 여러분 감사해요. 너무 할 말이 없네요. 이번에 턱동 사건 어떻게 생각을 해? 잘 모르겠어요. 저 인터넷 방송을 잘 안 봐요. 그러니까 뭐 유튜브나 이런 거는 보긴 하는데 막 어떤 한 이슈에 대해서 막 찾아보고 그러진 않아요. 저번에 방송에서 얘기했던 거는 그때 방송할 때 우연히 제가 보던 방송에 나와가지고 신기해서 그냥 본 건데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유일하게 인터넷 방송을 보는 시간이 운동하는 시간, 시간 때우는 시간인데 잘 안 봐요. 그것도. 전 제 방송 봐요. 제 방송. 제 방송 보고 모니터링하고 오늘 편집 잘했나 못했나 그거 보면 시간 잘 가. 솔직히 얘기해서 여러분들 자기 방송을 자기가 또 본다는 게 참 웃긴 건데요. 저는 제 방송 보면 재밌는 거보다는 제 단점을 많이 찾거든요. 계속해서 사람은 끝도 없어요. 단점이요. 그거를 보완하는 재미? 그거를 그냥 모니터링하는 재미가 런닝머신 하면 한 시간 정도는 금방 가는 것 같아요. 한 두세 개 보면은. 그런 식으로 좀 많이 보고 뭐 타방송 몇 개 보는 거는 뭐 연관으로 떠서 눌러보는데 그냥 뭐 심심해서 몇 개 고정적으로 보는 건 없어요. 단점이 있긴 있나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하루에도 편집할 때 많이 반영하는 편이에요. 운동할 때 먹방 보면 배 안 고프나 저는 제 거 먹는 거는 별로 배 안 고픈데 옛날에 막 삼시세끼 이런 거 공중파 같은 거나 뭐 백주부 뭐 골목식당 보면은 저도 똑같죠. 여러분도 오늘 할로윈인데 클럽도 안 가요? 생각보다 불금 치고는 사람 개 많이 보네요. 어차피 불금 시간이 비제이도 지금 시간에 방송 안 하고 사람들도 안 보는 시간이거든요. 성인들이. 엄청 많이 보네. 이 정도면 개 십선방이네.
알바 중에 있어? 아, 그래? 불금 시간에 알바하는 거 보면 고생하는 것 같은데 고생한 자에게 덕이 있느니라. 그리고 뭐 평일날 알바하면은 뭐 주말에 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불금이라서 아닌가? 나이 먹어서 할로윈 모름. 야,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할로윈 따졌냐? 클럽충들이나 홍대충들이 할로윈 따지고 이런 말해서 안 되는데 일본에서 많이 들여온 거 아니야? 가까운 일본에서. 별로야 할로윈. 언제부터 뭐 우리나라가 할로윈 했다고 지랄 염병이야. 맨날 크리스마스나 발렌타인데이나 이런 거는 그래도 메인으로 따졌지만은 클럽쟁이들이나 인스타쟁이들이나 이태원충들이 그거 유행시킨 거 아니냐? 원어민들, 원어민들 뭐 학원 다니다가 막 뒤풀이하고 와. 그치, 내 말이 맞지 않아? 그래서 솔직하게 내 나이 때는 뭐 솔직히 크게 공감은 안 돼요. 요즘 어린 친구들의 문화는 제가 잘 모르니까. 제가 에이치오티의 허그, 아, 에이치오티 허그, <laughs> 미친놈인가? 오늘 왜 이렇게 말을 제가 틀리죠? 동방신기의 허그 세대, 원더걸스 세대거든요? <laughs> 아, 씨발. 에이치오티의 허그래, 병신. 에이치오티의 캔디는 초등학교 유치원. <laughs> 이게 속이려고 했다가 걸렸네요? 걸렸죠? 제키 세대 맞아버렸죠? 예, 미안합니다. 에이치오티의 캔디 세대라 할로윈 모릅니다. <laughs> 진짜 목까지 빨개졌어. 걸려버렸죠? <laughs> 예, 그래서 여러분들 에이치오티의 캔디 세대라. <laughs> 유승준 세대는 아니야, 얘들아. <laughs> 유승준 세대 아니에요. 나는 그래서 저는 공감을 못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네요. 아, 오늘 그냥 뭐 그냥 깐따삐야가 그냥 나사가 빠졌네요. 여기 또 짜장치킨! 클럽에 나가가지고 뭐 이렇게 파티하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할로윈? 형 축구 클럽 어느 팀 좋아해? 무조건 토트넘이지. 농민이 형이 있는 토트넘이죠, 당연히. 저도 뭐 케인하고 뭐 에릭센 뭐 모우라 뭐 다 알아요, 거기 있는. 은돈벌레, 응, 은돈벌레도 알고 라멜라 다 압니다, 친구들. 음, 은돈벌레 아니야? 음, 그건 알고 있어, 은돈벌레. 저도 뭐 여러분들 축구하면 무조건 토트넘이죠. 우리 박지성 시절에 보면은 꼭 맨유 팬들만 많듯이 우리나라에 뭐 이피엘 뭐 대표 팬은 뭐 여러분들 다들 뭐 토트넘 팬일 거예요. 축구팀 팬은.
여기 계신 분들도 거의 토트넘 좋아하지 않아요? 아니면 뭐 니네 뭐 보는데? 뭐 이강인의 발렌시아 응원하나? 거기는 라리가인가 스페인이잖아요. 맨시티? 아, 나름 여기 축구 광팬들이 많은데 이 새끼들 딱 보니까 오늘 클럽도 안 가고 그냥 헌팅도 안 하고 뭐 여친도 안 만나고 토쟁이 새끼들이네. 야들아 치킨이나 시켜 먹어. 그만 토토해. 그러다 또 내일 그냥 바람 차게 부는데 한강 가지 말고. 얘네들 다 지금 토쟁이들이야. 이 씨부랄 놈들 그냥 알고 보니까 그냥 지금 시간 때우려고 그냥 좀 있으면 축구하는데 내 방송 그냥 여기 뭐 휴게소구만. 토쟁이 휴게소. 이 잣같은 새끼들. 토토는 죽어도 안 해요? 아유, 그 마음 좀 끝까지 간직하세요. 내 주변에도 진짜 사설 토토 하는 놈이 있거든요, 불법으로. 맨날 그냥 하루가 기구한 운명이야. 나는 진짜 뭐 여자도 안 만나. 정신 나간 새끼야. 그냥 맨날 그냥 그 이상한 트레이닝복 입고 아디다스 그냥 주머니에 손 넣고서 맨날 그 축구 경기하고 막 엔비에이 막 별거 다 봐. 그런 애들의 특징이 스포츠 매니아야. 아니 누가 보면 씨부랄놈이 스포츠 광인 줄 알겠어 진짜. 전세계. 아니 죄다 일정을 알고 있고 뭐 뭐 안 보던 뭐 뭐 뭐 이런 얘기하면 돼. 일본 야구까지 봐. 일본 야구. 미친 새끼죠. 막 미식축구 보고 막 그런다니까. 별거 다 한대 사설은. 참 웃겨요. 여러분들 뭐 여기 진짜 우스갯소리지만은 정신 차리세요. 토쟁이들 특징이 담배 개빨면서 똥줄 타는 거 옆에서 보면 맛깔나던데. <laughs> 참 담배는 맛깔나게 피워. 그치? 에휴, 잣같은 새끼들. 한 개만 이제 덜 먹고요. 우리 토쟁이 분들 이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토쟁이들 이제 슬슬 경기할 시간이라 제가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마지막 와락치킨. 음, 고이 보내드려야지. 오늘은 건승하게. 내일은 따뜻한 데서 보자. 음, 맛있다. 제가 좋아하는 여러분들 허벅지살 그런 거였네요. 제가 다리보다 어떻게 보면 더 좋아하네. 음, very good.
아우, 시원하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준비한 방송 오늘 처갓집의 서든어택 콜라보 때문에 간만에 전설의 이 슈프림 치킨을 먹어봤는데 역시나 역시예요. 치밥의 제왕. 그리고 뭐 양념하면 처갓집인데 슈프림까지. 다들 뭐 깐따 방송 보시고서요 한 번쯤 다시 또 생각이 나실 건데 오랜만에 한번 또 슈프림 드셔보시거나 어제 드셔보신 분들도 깐따 겜성으로다가 같이 방송 보면서 맛있게 먹어보세요.